네, 관절 내시경보다 더 중요한 건요, 관절 질환이 오지 않도록 예방하는 일일 텐데요. 예방하는데 운동보다 더 좋은 건 없겠죠? 그래서 오늘 이분과 함께하겠습니다. 몸짱 전도사, 건강 전도사 아놀드홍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대한민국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홍입니다. 네.
네, 요즘 관절 불편하신 분들 참 많아요. 여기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요.
아무래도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신발, 하이힐, 그리고 또 스마트폰, 네, 문화가 발달할수록 이 많은 국민들이 건강에 더 노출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하이힐 신으니까. 네, 맞아요. 여기 아프고. <laughs> 맞습니다.
네.
네, 그러니까 이 관절 질환 예방하는 게 중요한데요.
네.
선생님께서 알려주시는 꿀팁으로 건강 지켜보고 싶습니다.
네.
<laughs>
첫 번째 동작은 어렵지 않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일상에서 할 수 있는 운동이잖아요. 그래서 가만히 쓴 상태에서 발끝을 이렇게 당기시면 돼요. 발끝을 당긴 상태에서 너무 많이 올리실 필요 없고 이 허벅지 힘이 들어갈 만큼. 네. 네. 발끝을 당기는 게 포인트예요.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네, 정말 간단한 동작인데요. 또 다른 동작, 관절에 도움되는 체조 있을까요?
네. 자, 두 번째 동작은 팔목에 좋은 운동인데 이렇게 팔을 쭉 펴신 상태에서 손목을 밑으로 접었다 최대한 올리는 겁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네, 이렇게 정말 간단한 두 동작인데요. 여러분 정말 간편하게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TV 보실 때나 휴식 취하실 때 멍하니 계시지 마시고요. 이렇게 간단한 동작 한 15분 정도만 매일매일 꾸준히 하신다면요. 관절 질환, 네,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맞죠?
네.
<laughs> 네, 오늘도 아놀드홍 선생님과 건강체조 배워봤는데요. 여러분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. TV 건강과 생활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